괜찮아. <laughs> 슈팅이 나버렸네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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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핫도그 뿌려줄게. 아니, 불쌍해서 핫도그 뿌려줄게.
어떤 개헌을 선언하느냐?
야, 야. <laughs> 독이 빠지니까 슈팅이 볼롱. 자, 자, 잠깐만요. 자. 아니, 뭐 이렇게 그 감이 안 잡히냐, 진짜. 아, 미치겠네, 진짜. 가나요? 허허, 이게, 이게 길다고? 그럼 한 칸 더 앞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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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괜찮아, 나 각 있어. 나 각, 나 각 있어. 이거 몇 돈 이거? 육십삼에 팔십이 몇 도라? 여러분 이거 몇 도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 이거? 이거 몇 도라고 생각해야 돼 나는? 어? 아니 몇 도라고 생각해야 되니? 아니 지금 다 이긴 거 졌잖아 지금.